네, 다음 작품 나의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요, 되게 필수 작품이고 이제 윤흥이라는 사람도 정말 유명하고 이런 아홉 켤레 구두로 남은 사내는 옛날부터 필수 독서로 좀 손꼽히는 작품입니다. 이 다음 뭐 작품이 뭐 곡선과 직선과 곡선 뭐 이렇게 약간 연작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소설입니다. 그래서 갈래는 중편 소설이고요. 세태 소설, 성격은 사실적, 비판적, 사회 고발적. 여기서 이제 사회 고발적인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시점은 1인칭 관찰자 시점이라는 게 좀 특이한데요. 1인칭 관찰자 시점은 이제 자기가 나라고 표현이 되지만 어떤 한 사물을 볼 때 내 내면 의식이 반영된 것이 아닌 그냥 관찰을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한 이제 스토리를 풀어나가는 이야기로, 여기서 주인공은 나가 아니고 권씨입니다. 거기서 권씨가 나오는데 이 권씨라는 사람이 주인공이고 이 권씨의 행동을 통해 내가 어떻게 관찰을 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배경은 1970년대 성남으로 알 수 있는데요. 성남이 옛날에는 이제 개발이 안 되었다가 점차 산업화가 되면서 개발이 되었던 도시가 바로 성남입니다. 그래서 이 성남에 대한 내용이고, 주제는 산업화 과정에서 소외된 계층과 어려운 삶과 부조리한 현실 고발, 뭐 특징으로는 상징적 소재, 바로 구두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구두가 정말 중요한 상징적 소재이고요. 두 번째는 사실적 문제, 예리한 문제의식으로 현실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고, 이제 결말이 정말 묘연해가지고 어떤 여운 형성을 하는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앞부분부터 보면은, 나는 성남의 고급 주택가에 어렵게 집을 마련하고 방 하나를 세놓는다. 이 방에 권씨 가족이 들어와 사는데 나는 그의 초라한 행색과 특이한 버릇 등으로 인해 처음에는 그를 경계한다. 하지만 그와의 대화를 통해 그의 과거를 알게 되면서 점차 그를 이해한다. 한편 이사 올 때부터 임신 중이었던 권씨의 아내가 출산을 위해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에 놓인다. 이에 권씨는 나를 찾아와 수술 비용을 빌려달라고 부탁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사람은 이제 세를 주는 세입자죠. 그래서 나라는 인물은 방을 마련을 한 인물입니다. 방 마련. 그래서 처음에는 권씨를 이해를 못했고, 하지만 그의 과거를 통해 알게 되었죠. 그리고 권씨는 그런 특이한 행동을 하는데, 이제 임신한 아내도 있습니다. 보시면요, 이 권씨 좀 스토리를 얘기를 하면은 권씨는 대학을 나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1970년대 산업화 과도기가 이루어진 상황에서 대학을 나왔다는 소리는 정말 엄청난 엘리트 코스를 밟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대화에서도 보면은 나 대학 나온 사람이요 라고 권씨가 얘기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권씨가 자존감, 그러니까 어떠한 자신에 대한 깎는 거를 정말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권씨의 캐릭터적인 면모도 여기서 보면은 성격으로 좀 알 수 있고요. 이 앞에 스토리를 좀 얘기를 하면은 나는 이제 방을 마련하고 권씨의 가족은 권씨가 엘리트 코스를 밟으면서 정말 승승장구를 하고 있었지만 어떠한 일 때문에 이 권씨의 가족이 이제 세를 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는 사람에 대한 방을 마련하고 이 권씨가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지냈는지라는 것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내용입니다. 읽어보시면요. 반드시 갚는 조건임을 강조하면서 그는 마치 성경책 위에다 오른손을 얹고 말하듯이 엄숙한 표정으로 말을 했다 해가지고 이 문장에서 A가 쳐져 있는데 이는 권씨가 나에게 돈을 빌리려는 상황인데 내가 그만큼 신뢰감이 있다라는 뜻으로 성경책에다가 뭐 오른손을 위에 얹고 말하듯 이라고 비유를 좀 썼어요. 하마터면 나는 잊을 뻔했다. 그가 적시에 일깨워 주었기 때문에 망정이지 안 그랬다면 빌려주는 어려움에만 골똘히 나머지 빌려줬다. 그러니까 나는 안 빌려주려는 속셈이죠. 나중에는 돌려받는 어려움이 더 클 것이라는 사실을 생각도 못할 뻔이었다. 그러니까 내가 악심보, 그러니까 심보가 좀 악해가지고 안 빌려주겠다라는 뜻이 아니고 이걸 다시 돌려받을 때 그 사람이 어려움이 더 클 거라는 생각을 못했다는 거죠. 그렇다. 끼니조차 감당 못하는 주제의 맞벌이 아니면 어쩌다 간간히 얻어걸리는 출판사 싸구려 번역기를 가지고 어느 해가의 빚을 갚을 것인가. 책임에 따르는 동정은 피하는 게 상책이었다. 그리고 기왕 피할 바엔 저쪽에서 감히 두 말도 못하도록 얌을 지그 굴 필요가 있었다. 그래서 자신이 받을 피해를 염려하고 단호하게 거절하는 모습으로 이해타산적인 면모를 보이죠. 그러니까 단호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해타산적인 면모를 보이고 있죠. 이 이해타산 면모를 가장 잘 드러내는 이제 문구가 책임에 따르는 동정은 피하는 게 상책이다 라는 것이죠. 병원 이름이 뭐죠? 원산부인과입니다. 지금 내 형편은 현금은 어렵군요. 원장한테 바로 가서 전화를 걸어서 내가 보증을 서마고 약속을 할 테니 권 선생도 다시 한번 매달려 보세요. 의사도 사람인데 설마 사람을 생으로 죽게 하겠습니까? 달리 변통할 구멍이 없으시다면 그렇게 해보세요. 그래서 완곡하게 거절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다시 한번 의사한테 매달려 봐라. 그런데 의사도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니까 어쩌 해가지고 되지 않겠냐라고 했어. 권씨가 이 행동을 안 했을까요? 권씨도 하고 이거를 이제 나한테 빌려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내 대답이 지나치게 더디 나올 때 이미 눈치를 챈 모양이다. 도전적이던 기색이 슬그머니 죽으면서 그의 착하디 찬한 눈에 다시 수줍음이 돌아왔다. 그는 고개를 좌우로 흔들어 보았다. 그러니까 이 권씨라는 사람이 이제 처음에 착한 사람이었는데 내가 돈을 빌리러 갈 테니까 약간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건방지게 야, 돈 빌려줘! 약간 이런 거죠. 왜냐면은 권씨가 정말 자존심이 센 사람이라고 했죠. 자존심, 자존감이 정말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빌려주세요라고 구걸을 하지 않고 야, 돈 내놔 라고 하는 그런 어투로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 씩씩한 말투가 있었지만 나가 완곡하게 거절을 해버리자 이렇게 뭐 건방지고 약간 좀 주머니에 손을 넣었던 행동이 다시 돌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장이 어리석은 사람이길 바라고 거기다가 희망을 걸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이 원장은 이제 돈을 받고 수술한 사람이에요. 이 스토리를 좀 보면은 이제 산부인, 이제 임산부를 수술실 앞에 바로 놔둬놓고 돈을 이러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원장이 좀 이게 돈에 좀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그 사람은 나한테서 수술 비용을 받아 내가 내기가 수월치 않다는 걸 입원시키는 그 순간에 벌써 알아차버렸죠. 얼굴에 흐르는 진땀을 훔치는 대신 그는 오른발을 들어 왼쪽 바짓가랑이 뒤에다 두어 번 문질렀다. 이것은 또 잠깐 스포를 하자면은 권씨가 이제 발을 뒤에다 문지른 행위, 이게 자존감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는 거죠. 이 발 있잖아요. 이 발을 신은 신발이 바로 구두입니다. 이 내용은 좀 더 뒤에서 한번 해보고, 발을 바꾸어 같은 동작을 반복했다. 바쁘실 텐데 실례 많았습니다. 썰면처럼 두툼한 입술이 선잠에서 깬 어린아이같이 움실거리더니 겨우 인사말이 나왔다. 그래서 썰면은 그 당시 그냥 유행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 더 있었을 듯 싶었지만 그는 이내 돌아서서 휘적휘적 걷기 시작했다. 나는 내심 그의 입에서 끈끈한 가래가 묻은 소리, 이것은 이제 부탁을 거절하는 것에 대한 원망인 거죠. 그러니까 왜 안 빌려줬어요? 약간 이런 느낌. 이를테면 오 선생 너무하던가, 이 나가 오시 이런 걸 알 수 있죠. 오 선생 잘 먹고 잘 살라든가 하는 말이 날아와 내 이마에 탁 늘어붙는 순간에 대비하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그가 갑자기 돌아서면서 나를 똑바로 올려다 봤을 때 그처럼 흠칫 놀랐을 것이다. 오 선생, 이래봬도 나 대학 나온 사람이오.
상처 입은 자존심을 회복하는 아주 아홉 켤레 구두로 남은 사내의 명대사일 수가 있습니다. 오생생 이래봬도 저? 나 대학 나온 사람이요. 명대사, 그러니까 드라마로 치면은 이제 각각의 명대사가 있죠. 뭐 도깨비 명대사 같은 뭐 그런 날이 좋아서 날이 나빠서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느낌의 이제 명대사가 바로 이 오선생 이래봬도 나 대학 나온 사람이요라는 이제 대사입니다. 이것을 통해 상처 입은 자존심을 회복한 거죠. 왜냐면 자존감이 정말 센 인물이기 때문에. 그것뿐이었다. 내 호주머니에 촌지를 밀어넣던 어느 학부형같이 그는 수줍게 그 말만 건네고 언덕을 내려갔다. 그래서 비유법을 쓰는데 내 호주머니에 촌지를 밀어넣는 어느 학부형은 이 당시에 학교 선생님한테 이제 뭐 어떤 이렇게 우리 아이 좀 잘 봐주세요라는 그런 것처럼 이제 그 수줍게 말만 한 거죠. 별로 휘청거릴 것도 없는 작달만한 체구를 연방 휘청거리면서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땅을 저주하고 하늘을 저주하는 동작으로 내 눈에는 그가 비쳤다. 그러니까 나의 입장, 오선생 입장에서는 권씨가 하늘과 땅을 저주하는 그런 모습으로 비친 거죠. 산 고팽이를 돌아 그의 모습이 벌거벗은 황토의 언덕 저쪽으로 사라지는 찰나 나는 뛰어가서 그를 부르고 싶은 충동이 느꼈다. 이는 연민의 감정입니다. 그러니까 아, 제가 빌려드릴게요 라는 연민의 감정 하고 싶었지만 돌팔매질을 하다 말고 뒤집혀진 삼륜차로 달려들어 아귀아귀 참외를 깨물어 먹는 군중을 목격했을 당시 권씨처럼 권씨가 전에 겪은 상황인 거죠. 이건 완전히 나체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다. 권씨가 절박한 어떤 문제의 놓임을 좀 깨달았다는 것이죠. 나와. 그리고 내가 그에게 암만의 빚을 지고 있음을 퍼뜩 깨달았다. 전셋돈도 일종의 빚이라면 빚이었다. 왜 더 좀 일찍이 그 생각을 못했는지 모르겠다. 원산부인과에서는 만단의 수술 준비를 갖추고 보증금이 도착되기만을 기다렸다. 그래서 이제 의사가 사람 여기 놔둬놓고 이러고 있다 했죠. 학교에서 우역다짐으로 후려낸 가불에다 가까운 동료들 주머니를 닥치는 대로 떨어 간신히 마련한 일금 10만 원을 건네자 금태의 마비츠 안경을 쓴 원장이 바로 마취사를 부르도록 간호원에게 지시하였다. 그래서 금태의 마비츠 안경은 어떠한 이제 비인간적인 모습을 면모하는 그런 소재라고 쓸 수 있죠. 그래서 금색의 마비찬 명. 이게 비인간적. 이게 실제로 얘가 그냥 뭔가 비인간적인 걸 대표하는 게 아니고 그냥 상징이죠. 면모를 드러내고 보시면은 나가 결국 권씨의 아내의 수술에 대해서 수술비를 마련을 했죠. 그래서 수술이 진행이 됩니다. 약간 츤데레 같은 면모죠. 원장은 내가 권씨가 아무 척분도 없으며 다만 그의 책방 주인을 따름인 걸 알고 혀를 찼다. 이것은 이제 아유 왜 이렇게 방도 내주고 돈을 걷는 사람인데 왜 수술비까지 내주냐라는 어떤 의사의 면모를 볼 수 있는 이제 장면이죠. 권씨의 아들이 태어난 날 저녁에 나의 집에 복면을 쓰는 강도가 된다. 나는 그 강도가 권씨라는 사실을 알고 그를 달랜다. 하지만 권씨는 나의 말과 행동에 오히려 낭패감을 느끼면서 대문 밖으로 나간다. 자, 이 중략 부분을 자세하게 좀 스토리를 풀어나가겠습니다. 권씨가요, 이제 이 나가 병원비를 내줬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 아내가 이제 태어났다는 사실을 모른 채 결국 이 권씨는 나의 집을 쳐들어 가게 됩니다. 어떠한 돈을 훔치려고 가게 되죠. 그래서 이 나랑 나의 가족들이 자고 있는 사이에 권씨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현금을 가지러 가는데 이때 나가 깹니다. 그래서 나가 깨가지고 딱 봐도 이제 권씨인 걸 알았어요. 왜냐면 이 권씨가 술을 잔뜩 마신 채로 비틀비틀거리면서 이제 찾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누가 봐도 이렇게 눈동자만 보아도 알아가지고 권씨라는 사실을 알고 이 나가 약간 호의적이라고 베풉니다. 일단 이 호의적인 게 문제인데 이 나의 호의적인 면모 때문에 권씨가 낭패감을 여기서 느낀다고 했어요. 어떤 이제 스토리가 있었냐면은 권씨가 이제 현금을 찾으러 갔는데 나가 깼잖아요. 그래서 나가 이제 여기에 현금이 있습니다. 여기에 통장이 있고요. 여기에 저금통이 있습니다라고 알려줍니다. 권씨가 빡돈 거죠. 왜냐면 나가 자존감이 좀 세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안 알려줘도 내가 다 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라는 그런 느낌이 든 거죠. 권씨 입장에서는. 이 아홉 켤레 구두로 남은 사내는 나가 권씨를 관찰한 입장에서 서술이 된 거라면은 이거 말고 직선과 곡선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이것은 권씨의 입장에서 자기의 내면을 이제 소개한 그런 소설입니다. 그래서 아홉 켤레 구두 남은 사내를 읽고 좀 권씨의 그때 심리가 어땠는지 궁금하면은 직선과 곡선도 읽어보는 것을 좀 추천드려요. 하여튼 저금통 여기 있습니다. 돈 여기 있습니다. 라고 알려줘요. 권씨가 화가 난 거죠. 그래서 이제 권씨가 그걸 다 챙기고 가다가 이 오선생 나의 아이가 한 명 있어요. 아이의 발을 밟아버립니다. 그래서 아이가 울어요. 깨서. 그래서 권씨가 아이를 살려줘요.
달래주고 이제 이 오 선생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면서 이렇게 권씨가 아이를 달래주고 아이가 울음이 끝이자 이걸 싹 다 챙기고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근데 이 셋방 살았다 했잖아요, 권씨가. 그러니까 권씨가 자기도 모르게 자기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나가 대문은 저쪽입니다라고 알려줘요. 그러니까 호의를 베푼 거죠. 왜냐면은 나의 입장, 오 선생 입장에서는 이 권씨가 자기가 권씨를 알아차렸다는 사실을 모른 채로 그냥 알려주면은 이 권씨 마음도 편하겠지라는 생각이 있어요. 하지만 이 권씨는 이제 나란 사실을 알든 모르든 나한테 호의를 베풀었는데 그게 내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일인 거죠. 자기는 대학도 나오고 엘리트 코스를 밟았는데 결국 하는 짓은 도적질이고 자기 아내의 수술비도 마련을 못한다. 이런 사실에 대한 어떠한 사회적인 비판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결국 권씨가 정말 화가 나가지고 그 물품 싹 다 내려놓고 대문으로 뛰쳐 도망가가지고 결국 밖으로 나갑니다. 밖으로 나가서 뒤에 읽어보면 이제 뭐 실종 사건이 돼요. 그래서 여기 끝에는 그냥 뭐 이렇게 열린 결말로 나와 있는데 이 실제 이제 결말을 좀 이따가 그냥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강도가 나타났습니다. 이튿날 아침까지 권씨는 귀가해 있지 않았다. 그러니까 권씨가 이런 이제 사건이 있었죠. 그러니까 뭐 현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해서 자존심이 정말 상해가지고 나갔어요. 이튿날 아침까지 권씨가 귀가해 있지 않았다. 출근하는 길에 병원에 둘러보았다. 수술 보증금을 구하러 병원 문 밖에 나선 이후 권씨가 거기에 재차 발걸음한 흔적은 어디서 찾아볼 수 없었다. 그러니까 권씨가 도망간 이후로 병원도 가지 않았죠. 그 다음날도 권씨는 귀가하지 않았다. 그가 행방불명된 것이 이제 분명해졌다. 그리고 본인은 그게 아니었다 해도 결과적으로 내 방법이 매우 졸렬했음에도 이제 확연히 밝혀진 셈이었다. 그러니까 이 졸렬하다 했죠. 나의 행동이. 보시면은 나의 행동이 매우 졸렬했다. 그러니까 좀 여기서 졸렬은 좀 뭔가 약간 비꼬았다 그런 뜻으로 접근하면 되는데요. 이 졸렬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현금 여기 있어요, 저금통 여기 있어요, 아기 달래주고 대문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내 행동이 권씨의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거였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오 선생은 항상 권씨보다 약간 좀 늦게 깨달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복면 위로 드러난 두 눈을 보고 이 두 눈을 통해 나는 그가 다름 아닌 권씨임을 대뜸 알아차릴 수 있었다. 밝은 아침에 술이 깬 권씨가 전처럼 나를 떳떳이 대할 수 있게 하자면 복면의 사내를 끝까지 강도로 대하는 그 길뿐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나 오 선생 입장에서는 권씨가 강도라는 것을 제가 일단 알았잖아요. 오 선생이. 그러니까 권씨랑 다시 아침에 이제 복면을 벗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할 사이라고 하려면 이 강도가 자기가 권씨랑 이 강도가 권씨라는 것을 모르게 내가 해야겠구나라는 판단밖에 없었다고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오 선생 나름 이제 그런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무 일도 없었듯이 병원에 찾아가서 죽지 않는 아내와 새로 얻은 세 번째 아이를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했던 것이다. 현관에서 그의 구두를 확인해보지 않는 것이 뒤늦게 후회되었다. 이것은 구두를 통해 권 씨의 심리 상태를 짐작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간방으로 들어가려는 그를 차갑게 일깨워준 것은 영 마음에 걸렸다. 어떤 근거인지는 몰라도 구두의 손질의 정도에 따라 그의 운명을 예측할 수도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이 앞에 문장, 현관에서 그의 구두를 확인해보지 않는 거. 그래서 구두가 정말 중요한 이제 소재라고 알 수 있죠. 그래서 구두. 이 구두는 정말 중요한 소재입니다. 그래서 이 구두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첫 번째는 권 씨의 심리 상태를 구두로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권 씨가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를 통해 또 구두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두 코가 유리알처럼 반짝반짝 닦여져 있는 한 자존심은 그 이상으로 광발에 올려져 있었다. 그러니까 이 마지막 자존심인 거죠. 권 씨한테는 구두가 결국 마지막 자존심이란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나는 인심도 좋았던 것이다. 그때 그가 만약 마지막이란 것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면 새끼들이 자는 방으로 들어가려는 길을 가로막는 것, 그것이 그에게는 대체 무엇으로 느꼈을까? 그래서 구두를 통해 권 씨가 소중하게 대해야 했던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첫 번째, 권 씨의 심리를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권 씨가 소중하게 여겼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세 번째, 마지막 자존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구두를 정말 반짝반짝하게 닦여놨다는 것은 이제 권 씨가 구두를 정말 애착이 있었다는 것으로 알 수 있었죠. 알 수 있죠. 아내가 병원에 다니러 가는 편에 아이들을 죄다 딸려 보낸 다음 나는 문간방을 샅샅이 뒤졌다. 방을 내준 후로 밝은 낮에 내부를 둘러보긴 처음인 셈이었다. 이사 올 때 본 그대로 세간이라곤 깔고 덮는 데 쓰이는 것과 쌀을 익혀서 담는 몇 점 도구들이 전부였다. 별다른 이상은 눈에 띄지 않았다. 구태여 꼭 단서가 될 만한 흔적을 찾자면 그것은 구두일 것이다. 그러니까 새를 들어서고 정말 어떠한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그 이제 단서를 찾아야죠. 왜냐면 권 씨가 자신의 자존감 때문에 밖에 나갔기 때문에 구두를 통해서 이제 어떠한 증거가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이제 추리를 하죠. 별다른 이상은 눈에 띄지 않았다. 구태여 해가지고 가장 값나가는 세간의 자격으로 장롱 따위가 사로잡고 있을 때 꼭 그런 자리에 아홉 켤레나 굽되는 구두들이 사열받는 병장들의 모형으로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그래서 병장들은 구두를 딱딱딱딱 일렬로 정리를 했다는 거죠. 장롱에. 그래서 이걸 통해 권씨가 정말 소중하게 여겼다. 이것도 또 알 수 있죠. 정갈하게 닦인 것이 6켤레, 그리고 먼지 덮인 켤레가 3켤레. 이 구두가요, 정갈한 게 6켤레, 먼지 묻은 게 3켤레였습니다. 모두에서 10켤레 가운데 마음에 드는 7켤레를 골라 한꺼번에 손질을 해서 매일매일 갈아 신을 한 주일에 소용에 당해온 모양이다. 자, 더하면 9켤레죠. 근데 10켤레라고 했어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정갈하게 닦인 켤레가 7켤레라 하고 먼지가 묻은 게 3켤레라 했잖아요. 그래서 이 오선생이 얘기하기로는 이 7켤레를 일주일 동안 월화수목금토일을 매일매일 갈아 신었다는 거죠. 근데 한 켤레가 없죠. 이 한 켤레는 어디 갔을까요? 권씨가 신고 갔죠. 밖으로. 잘 닦여진 7켤레 중에서 비어있는 하나를 생각하던 중 비어있는 하나가 바로 권씨의 구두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구두가 또 한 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권씨의 행방에 대해서 알 수 있죠. 권씨가 도망갔다는 것을 이제 정확히 알 수 있죠. 정갈한 게 원래 7켤레였는데 6켤레였다. 원래 총 10켤레였는데 이제 합해서 9켤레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를 생각하던 중 나는 한 켤레의 구두가 그렇게 쉽사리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딸딸하게 깨달아봤다. 권씨가 자존감을 잃어가지고 다시 돌아올 확률이 정말 적다. 이것을 깨달아버렸다라고 해서 구두를 통해 오 선생이 결국 권씨가 나갔다는 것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좀 깨달았죠. 그래서 이 소설의 제목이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입니다. 여기서 아홉 켤레 구두는 권씨가 소중하게 여겼던 그 10켤레 구두 중에서 이 9켤레가 남았잖아요. 그 나머지 한 켤레를 신고 사내가 나간 그런 내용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홉 켤레 구두 이제 소설을 마칠 건데 이 소설은 정말 중요하고 필수 작품이기 때문에 전문을 읽는 것은 좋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런 중요 부분의 요약 부분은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설 두 편을 마무리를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문제를 풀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